무려 3번이나 부결되고, 한번 여기서 한번 교훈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교훈은 포기하지 않는 자세랑 그리고 또 체계적인 준비가 모든 걸 바꾼다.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 오랫동안 컨설팅하면서 정말 처음에 안 됐었거든요. 근데 결국 4억 원이라는 금액을 만들어낸 정책자금으로 정말 오랫동안 하면서 3억에서 플러스 1억까지 승인을 이끌어낸 우리 정다희 팀장님이, 야, 진짜 오랫동안 컨설팅하면서 정말 처음에 안 됐었거든요. 근데 결국 4억 원이라는 금액을 만들어낸 몸소 증명해준 그 한 분을 제가 모셨거든요. 무려 3번이나 부결되고, 야, 이거 제조업인데 신용회복부터 수출 MOU 승인까지 이끌어내면서 굉장히 큰 공을 세우지 않았나. 그 대표님은 지금 뭐 가면은 당장 뛰어나서 용돈도 주고 뭐 밥도 사 먹이고 별게 다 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머니 해결사에서 영업까지 컨설팅을 하는 정다희 팀장입니다.
정 팀장님, 오늘 이야기할 그 기업이 처음 상태 냉정하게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신용점수 낮고 재무제표 엉망이고 매출도 1억 6천, 거기다가 이미 한 번도 아니고 중진공, 소진공, 신보 이런 세 군데 전부 부결이 있었습니다.
야, 3연패. 근데 이분 포기하려고 했던 것도 저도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저희한테 연락을 하셨었죠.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전화를 했다. 우리 정 팀장님이 맡아줬고 정말 오랫동안 우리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정말 얼마나 걸렸었던 거죠?
솔직히 그때 저희가 한두 달 안에 자금 승인 되겠지 하고 시작했다가 한 1년 넘게 걸렸죠.
아, 그럼 어떻게 된 거죠?
우선 처음에는 신용회복부터 들어갔고요. 기존의 기업은행, 캐피탈, 대출 구조를 좀 재정리를 했고 재무제표 새로 싹 짜고 또 매출 포트폴리오도 교체를 했어요.
그리고 대표님의 경력이 좀 특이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맞아요. 40년 제조업 외길을 걸어오셨고 또 IMF 때, IMF 기억하시죠? 네, 그때 법인 운영을 했던 경험도 있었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또 특히 일본이랑 또 동남아 수출 MOU 체결 이렇게 되어 있던 규모가 무려 15억에 달하는 수주계약서나 이런 게 있었고 이게 나중에 정책자금 승인의 결정타가 됐습니다. 그 당시 우리 대표님의 신용도가 낮고 재무제표는 또 엉망이었고 또 여러 기관에서 자금 승인 부결의 악몽을 또 겪고 계셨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그 시절 그 말 그대로 어둠 속에서 희망의 한 줄기 빛을 기다리던 그때였어요. 처음에 우리 이제 회사를 컨설팅 시작했을 때 저희 대표님은 이제 730점대 신용점수였었고 재무 상태는 형편없었고 또 그리고 기존의 대출도 기업은행과 캐피탈에서 2천만 원씩 또 받고 계신 상황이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중소기업진흥공단이랑 소상공인진흥공단 그리고 또 심지어 신용보증재단 자금도 받을 수 없는 처지였어요.
아,
솔직히 말해서 그때 우리 팀 모두 이거 이대로 포기를 해야 하나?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절망감이 좀 컸었죠.
그쵸.
네, 근데 대표님은 뭐 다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또 이 대표님은 IMF 시절의 법인 운영 경험이랑 또 40년간 또 제조 외기를 또 지켜오신 분이시고 절대로 또 쉽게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었어요.
음. 아.
네, 그래서 오히려 그 실패의 순간들이 또 우리에게 다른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다는 또 강한 의지를 보여주셨어요.
정대님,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제가 듣기론 그 안 되는 신용을 회복하면서 재단에서 3천만 원을 활용해서 그렇게 해서 좀 이제 올라서는 계기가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때 저희에게는 이제 한 줄기 빛과도 같았죠. 모든 가능성이 닫힌 것처럼 보였던 그 상황에 재단 담당자의 미팅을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얻게 됐어요.
아,
대표님께서는 정말 갈 길이 멀긴 했지만 그 작은 금액이 우리한테는 이제 돌파구가 되어준 시작점이 된 거예요.
아, 그렇게 된 거군요.
네, 당시 3천만 원이라는 자금을 활용해서 먼저 기존의 악조건들을 일단 조금씩 개선을 했고, 그때 우리 팀 내부에서도 이게 정말 통할까 하는 의구심이 끊이질 않았었거든요.
음, 음.
저도 밤마다 이 잠을 설쳤어요.
아, 잠까지? 어,
네, 하지만 대표님의 굳은 의지랑 또 우리 팀의 열정 덕분에 그때 이제 결국 그 돈으로 일부 운영자금과 재무제표 개선을 시작할 수가 있었고, 그게 바로 신용회복의 첫걸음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랬군요.
네, 그때 그 시절에 이제 저희는 그때 회의는 진짜 진지하면서도 때로는 또 웃음을 잃지 않고서 했었고요. 오늘은 3천만 원의 기적이 일어난 날이다 이런 얘기도 하면서 네, 서로 농담을 하기도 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물론 그 농담 속에 숨은 진심은 이 방법으로 이제 우리 회사가 부활할 수 있을까 하는 이제 의문도 있었지만, 그 당시 우리는 구글이나 네이버 블로그에서 뭐 수많은 사례들 이런 걸 보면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또 전략을 수정을 하고, 또 3천만 원 외에 추가로 다른 자금 3천만 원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뭐 여러 방면으로 모색을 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게 첫걸음을 내디뎠던 그 순간 저는 팀장으로서 이제 책임감이 한층 커졌고, 네, 앞으로 또 8개월간 우리 대표님과 함께 이제 신용 개선, 재무 재구성, 매출 상승 그런 전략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그때 고난과 애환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죠.
음. 아, 그쵸, 그쵸. 음,
네, 여러분 그때 우리 모두는 또 절망 속에서 이제 작은 빛을 찾으려고 애썼고, 그 빛이 결국은 큰 성과로 연결되었다는 거, 귀한 교훈을 주게 된 거예요.
음. 맞아요. 포기하지 말자.
네.
끝까지 해보자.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계속.
그때 너무 힘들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이제 그 과정이 우리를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고, 대표님의 사업이 다시 날개를 좀 달 수 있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됐다고 이제 지금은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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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정 팀장님, 근데 그 8개월 동안 기관 담당자 몇 번이나 숨 돌릴 틈도 없이, 야, 진짜 뭐 갑론을박 싸우다시피, 이렇게 왔다 갔다 했다고 얘기 들었고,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이랑 대응법을 사용하셨는지 궁금한데요. 당시 상황을 자세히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시간이었어요, 그때. 먼저 우리 대표님의 신용점수가 극도로 낮았던 상황이었고, 또 우리에게는 단 한 줄기 빛이 필요했던 상황이었죠.
음, 음,
그 재단 담당자 첫 미팅에서는 사실 대표님께서 이렇게 될 수 없다, 뭐
음, 음.
그런 생각에 잠겨 계셨거든요.
그치, 그치, 맞아.
네, 그때 저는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될 건 철저하게 데이터 분석을 하고 논리적인 설득을 해야 된다.
맞아, 이게 중요해.
네, 라고 말하면서 이제 모든 자료를 좀 정리하고 대출 조건에 맞는 개선안을 이제 도출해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쵸, 그쵸.
네, 저희는 이제 먼저 대표님의 과거 재무제표, 매출 추이, 그리고 대출 상환 기록을 면밀히 검토를 했고요.
음,
한편 구글과 뭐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정부 및 금융기관 공지자료 뭐 이런 걸 통해서 금융기관들이 실제로 어떤 기준을 중시하는지 파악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음, 음.
그 결과 이제 신용점수와 매출 대비 부채 비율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확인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3천만 원 재단 자금에 추가해서 기타 은행 자금 3천만 원까지 확보하는 전략을 세우게 됐죠.
아,
이 두 가지 자금을 통해서 대표님의 재무 구조를 대폭 개선하기로 결정을 했고, 첫 번째는 기존의 대출이자의 부담을 줄이고 상환 구조를 재정비하는 데 집중을 했고요.
아, 아,
두 번째는 추가 자금을 투자해서 신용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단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죠. 저희 팀은 매주 2, 3회씩 기관 담당자들하고 컨택을 하면서 모든 자료랑 뭐 개선 계획을 면밀하게 논의를 했어요.
음, 아,
때로는 밤늦게까지 전화 걸어서 자료를 추가 수정했고, 실제 사례를 들면서 이제는 변해야 된다.
음,
그러고 또 설득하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몇 번의 좌절과 오해, 그리고 뭐 또 눈물과 웃음이 있었죠.
음. 그때 담당자가 뭔가 어떤 근거와 어떤 자료, 어떤 서류를 보고 이야기를 했을 텐데 한번 그때 했었던 기억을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기억하기에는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 그 한 금융 담당자가 이 정도의 재무 개선 계획이면 우리도 승인을 고려해 볼 수 있겠다 하고 말씀하신 그때 그 순간이었어요.
아, 대박이네요.
그때 우리 팀은 드디어 승인 가능성이 보인다고 서로 또 격려하고 또 차근차근 자료들을 보완해 나갔었죠.
음, 음,
실제 협상에서는 대표님께서 직접 참석해서 질문에 답변하시는 모습도 되게 인상이 깊었고요.
음,
이제 수출 MOU 체결 15억, 뭐 일본과 동남아 수출 계획, 이 같은 미래 비전도 함께 제시를 하면서 현재의 매출과 재무 상태만이 아니라 앞으로 성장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어필을 했어요.
음, 음,
그러면서 금융기관 담당자들은 처음에는 의심의 눈초리로 이렇게 보다가 점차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시기 시작을 했고 좀 바뀌시기 시작을 했어요.
음. 아,
네, 저희 팀 전략은 되게 단순했어요.
음.
데이터는 말보다 강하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믿음 아래 세심하게 계산된 재무제표랑 또 대표님의 긴 경력을 통해 실제로 신용 점수를 올릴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는 거였어요.
음.
아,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게 이제 한 8개월간 치열한 협상이 좀 이어지면서 대표님의 신용점수는 서서히 이제 900점대로 회복을 했고, 그리고 중소기업진흥공단 실태조사를 통해서 2억 원의 정책자금 승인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 후에 기술보증기금에서 2억 3억 정도 추가적으로 이 가능성에 대한 얘기도 결과를 얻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과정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정말 그 과정은 매일매일 전쟁과도 같았습니다. 수차례 서류 제출, 그리고 또 전화회의, 현장 방문, 그리고 금융기관 담당자와의 직접적인 대면 미팅이 계속 연속이 되는 시간이랑 그때의 피로와 또 고단함 지금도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음. 아, 고생하셨네요.
네, 근데 그 모든 시간이 결국 우리에게는 성공의 열쇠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 8개월 동안 우리는 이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갔다. 포기하지 않고 정말 저희 팀원들, 팀장님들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한번 이런 거 맡으면 포기하지 않거든요. 이 대표님의 신용 개선, 그리고 재무 재구성, 매출 상승 전략이랑 이런 거에 대한 사업 계획서를 담으면서 처음에 부정적이었던 상황을 단번에 가능성으로 전환되었다. 야, 그리고 그 결과 금융기관에서 이건 우리도 지원해야 한다라는 신뢰, 답변을 받게 된 것으로 보이거든요. 사실 정말 정다혜 팀장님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 정말 전 사실 중간중간 그냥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 야, 이거 너무 힘들어서 이거 너무 힘들어서 우리가 이거 해낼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의구심을 계속 들고 얘기를 했죠. 하지만 서로 격려하고 저희 팀장님들이 도와주면서 이런 거 저런 거 정보 보완점 얘기해주고 최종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갔던 게, 야, 이런 걸 이제 성공할 수 있는 결과를 이끌어낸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경험이 바로 우리 팀의 자부심이자 굉장히 승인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저희가 이런 컨설팅 계속 진행할 건데 정말 대단한 그런 결과를 이끌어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 팀장님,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 기적의 순간이 오게 된 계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때 중진공 실태조사에서 2억 원이 이루어졌던 그 현장, 그리고 기술보증기금 3억까지 이 가능성이 되면서 실사까지 나오는 그런 얘기를 자세히 한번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순간은 정말 감격스러웠었던 순간이에요. 우리 대표님 사업이 수출 MOU와 또 기술 개발 비전으로 이미 일종의 미래를 보증받았다는 사실이 금융기관 담당자들에게는 이제 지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정을 이끌어낸 거죠. 특허랑 여러 가지 사업계획서랑 저희가 준비한 게 있었거든요. 실제로 실태조사 당시에 금융 담당자들은 처음에 서류와 재무제표만 보면서 회의적이었거든요.
맞아, 맞아.
네, 대표님 40년 제조업 경력이랑 IMF 당시의 경험, 그리고 일본 또 동남아 수출 계획을 눈앞에 두고 보니까 이런 사업은 앞으로 크게 성장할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됐어요.
음, 음. 맞아. 수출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우리 정부 기관에서.
네, 맞습니다.
저희는 그때 대표님과 함께 특히 음식물 탄화기, 자동화 기계 설비, 네, 이 기술력과 미래 수출 잠재력을 집중적으로 어필을 했고요.
아, 음식물 탄화기. 음. 아,
예를 들어서 일본과 동남아의 대형 거래처 체결된 MOU 사례, 또 거기에서 15억 규모의 계약이 이미 합의가 됐다는 걸 구체적으로 전달을 했어요.
음. 아주 이런 게 중요해요. 증빙 자료, 계약서라든지 논리적인 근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또 그동안 준비해왔던 이제 수많은 서류와 데이터를 토대로 대표님의 신용 회복 과정이랑 또 재무 재구성 역할 뭐 이런 거 했던 거 철저하게 설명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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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팀은 모든 자료를 한 번씩 두 번씩 검증을 하면서 이 기업이 왜 지금 이 지원 자금을 받아야 하는지 그거에 대한 확신을 금융기관 담당자들에게 심어주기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
네, 그 결과 이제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실태조사 이후에 담당자들이 이제 지원할 수밖에 없다 이런 판단을 하게 됐고 2억 원의 정책자금 승인을 받게 됐습니다.
음, 맞아. 야, 맞아요.
게다가 또 기술보증기금에서도 추가로 이제 3억 원 자금, 네, 그 자금 가능성이 제시되면서 이제 대표님의 사업은 이제 현실적인 성장 궤도에 오르게 된 셈인 거예요.
야, 3억 원. 음. 야, 그러면 이 기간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이 모든 과정이 이제 8개월에 걸쳐서 진행이 됐고 중간중간 기관 담당자와 치열한 협상, 그리고 또 수많은 회의, 그리고 또 때로는 밤새도록 이어진 전화통화 덕분에 <laughs> 네, 그런 게 가능했었습니다.
음, 음. 아, 팀장님 계속 전화하고 밤 11시, 12시에도 전화하는 거 제가 옆에서 봤는데, 야, 정말 인내와 끈기가 정말 이 대표자를 살리고 우리도 살렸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기억에 남았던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음,
그 담당자분 한 분께서 이렇게나 철저하게 자료를 준비한 건 처음이라고 되게 감탄을 하시면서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음. 아, 맞아요. 그거 사실 우리가 옆에서 도와준 건데.
네, 또 다른 회의에서 또 대표님의 비전이 너무 뚜렷하다.
<laughs> 음,
이렇게 되면 자금 지원은 필수다. 이렇게 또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던 게 기억이 납니다.
음. 이런 걸 보고 정말 끈기와 노력, 그리고 디테일한 그런 논리와 근거 자료를 준비하면서 야, 성공을 하게 되지 않았나. 이 성공의 전환점은 우리에게 모두 큰 교훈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쉽게 포기하지 않고 이런 거 단순한 재정 개선이 아니라 대표님의 오랜 경험, 기술력, 그리고 미래 성장 가능성, 특허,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합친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결과물이 도출됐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이 사례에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어떠한 위기에서도 철저한 준비와 믿음을 가지고 도전을 하면 반드시 돌파구가 마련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우리 이런 제조업 대표님의 사례를 단순한 성공 사례를 넘어서 지금 여러분들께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대표님이 긴 여정 그리고 우리 팀의 열정 덕분에 가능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고요. 이제 자금 승인 후에 이 제조업 대표님은 이런 재무구조가 개선되면서 이제 매출이 꾸준히 상승되고 일본 수출 계약과 거기에 맞는 기술 계약 그리고 매출 여러 가지 거래를 통해서 그리고 지금 기술보증기금 MOU 계약서랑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자금 3억 원이나 승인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야, 진짜 이런 정책자금 자문 컨설팅의 성공적인 모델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머니 해결사 팀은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고객 우리 대표님들의 성공 신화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자, 우리 이런 제조업 정 팀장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대표님들 어떤 길을 가면 좋을지를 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한번 여기서 한번 교훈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교훈은 포기하지 않는 자세랑 그리고 또 체계적인 준비가 모든 걸 바꾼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경우 처음에는 신용 점수가 낮고 재무제표도 좋지 않았고 여러 기관에서 전부 부결당했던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제 3천만 원 재단 자금과 또 추가적인 3천만 원 은행 자금을 활용해서 이 대표님의 신용을 900점대 회복을 시키는데 성공을 했고, 이 과정에서 또 가장 중요한 거는 데이터와 자료, 그리고 대표님의 경험을 정확히 전달하는 커뮤니케이션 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게 포인트.
기관 담당자들은 단순히 숫자만 보지 않고 그 대표님의 오랜 경력과 미래 성장 가능성, 그리고 우리 팀이 제시한 구체적인 개선 방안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실제로 8개월 동안 매주 반복된 회의와 전화통화, 또 그 각종 자료 수정과 서류 보완을 통해서 우리는 대표님의 신용도와 재무 구조를 점진적으로 개선을 했고, 중간중간에는 담당자들이랑 힘겨운 또 협상이 있었고, 이렇게까지 준비하는 게 맞는가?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그런 의심의 순간도 많았었는데, 하지만 우리가 그때마다 우리에게는 가능한 방법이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하나씩 문제를 해결해 나갔던 거, 그 결과 결국에는 중소기업진흥공단 실태조사에서도 대표님의 사업이 실질적인 가치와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아서 2억 원의 자금을 또 승인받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기술보증기금에서 3억 원의 자금도 이제 가능성이 나오게 된 거. 이 경험은 저희에게 단순한 자금 확보 이상의 의미를 줍니다. 바로 이제 어떠한 위기도 철저한 준비와 끈기로 돌파할 수 있다라는 대표님과 우리 팀 모두의 믿음이었고요. 이제 이 사례는 앞으로 저희가 진행할 모든 컨설팅에 좋은 레퍼런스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또 이 경험을 통해서 대표님은 매출 상승과 수출 확대를 위한 기초를 다졌고, 또 기대출과 부채 구조도 재정비하면서 이 실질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이제 이 업체는 새로운 자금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국내외 또 주요 거래처와 계약을 통해서 향후에 수출 시장에서도 큰 성과를 낼 준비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정 팀장님, 앞으로도 우리 머니 해결사 팀은 고객 여러분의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고 맞춤형 컨설팅을 통해서 다시 한 번의 가능성을 열어드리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야, 이 경험을 통해서 다 포기하지 않는다. 우리는 끝까지 한다. 내 사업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될 것이다. 저희가 직접 경험한 성공 사례로 단순한 한 기적이 아니라 세심한 준비와 끊임없는 협상, 그리고 대표님의 오랜 경험과 우리 팀의 집념이 만들어낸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어려운 상황에 부딪혔을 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함께 할 수 있다. 포기하지 않고 하면 이겨낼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이제 머니 해결사 팀은 이런 성공 사례를 기반으로 더 많은 대표님들에게 정확한 진단과 체계적인 컨설팅을 자금 구조, 성장을 도와드릴 컨설팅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우리 모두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항상 함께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제조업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다음 연도는 바로 30억짜리 공장 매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정 팀장님한테 얘기를 들었고요. 지금까지 제조업 대표님의 진짜 인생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 시점 회복 스토리를 들어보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한 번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8개월 동안 치열한 노력을 통해서 끊임없이 도전한 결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 지금 내 사업이 이렇게 좀 흔들리고 좀 어렵고 신용이 안 좋고 좀 안 될 것 같다, 자금 조달도 안 되고 뭐도 안 돼 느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희 머니 해결사 정 대표의 팀은 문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저희 여러분들께 맞춤형 컨설팅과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상황에 맞는 전략을 제공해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가 기획 컨설팅의 전문이거든요. 팀장님 한번 요거 마지막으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이 회사의 사례는 단순히 자금을 받았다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그건 바로 이제 여러분도 어려운 시기를 이제 또 극복하고 다시 한번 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실패하고 좌절했던 그 순간들이 있었지만 우리에게는 함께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신용등급이 낮고 재무제표가 부실하고 기대출 등의 여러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면 바로 이 영상을 통해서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무료 진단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어렵거나 진짜 사업 성공하고 싶다, 부자 되고 싶다, 자산 엄청나게 늘리고 싶다, 이 바로 프로세스와 단계별 실행 트랙이 있거든요. 자, 우리 머니 해결사 팀은 모든 대표님들의 현실적인 문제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고 성공적인 개선 전략을 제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올라오는 성공 스토리 항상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의 사업, 여러분의 미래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는 항상 여러분 곁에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드리고 있어요.
대표님의 회복 스토리는 오늘도 새로운 성공의 도약을 위한 출발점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이 힘든 현실 속에서 한 줄기의 빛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머니 해결사 정 대표와 희망을 도전을 함께 만들어가는, 희망과 도전을 함께 만들어가는 증명, 산 증명인 아, 감사합니다.
정다혜 팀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